부자가 되는 과학적 방법. 여러분, 부자가 되는 과학적인 방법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1910년에 쓰여진 이 책은 부를 얻기 위한 몇 가지 원칙을 바탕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자기계발서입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유명한 론다 번의 시크릿의 근원이 되기도 한 책입니다. 부자가 되는 과학적 방법은 세상 누구에게나 적용될 수 있는 법칙이며 에디슨이 전기를 발명하고 우리가 그 원리를 믿는 것처럼 부자가 되는 과학적 원칙을 신념을 가지고 믿어야 합니다. 의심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주저하지 않고 실행에 옮긴다면 누구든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부자가 되는 과학적 원칙. 우주는 무한한 양의 물질로 이루어져 있고 이 물질은 개인이 원하는 어떤 형태로든 변형될 수 있습니다. 부를 얻는 핵심은 명확한 목표를 갖는 것과 목적과 결단력을 가지고 그 목표를 향해 일하는 것입니다. 부자가 되는 핵심 원칙 중 하나는 창의적인 시각화입니다. 이것은 개인이 원하는 결과에 끊임없이 집중하고 이미 달성된 것처럼 시각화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원하는 결과를 끊임없이 시각화함으로써 우리의 의지는 그 목표를 향해 일하도록 훈련되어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원칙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원칙은 올바른 행동입니다. 이것은 개인이 우주의 법칙과 일치하는 방식으로 그들의 목표를 향해 행동을 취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누군가와 거래를 하는 데 있어 불공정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방이 불리한 조건으로 거래를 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거래는 정직하고 공정해야 하며 현금가치 이상의 사용가치를 상대방에게 느끼게 해줘야 합니다. 부를 얻기 위해 올바른 사고방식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늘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하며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고 리스크를 감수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또한 성공을 위해서는 건강한 몸과 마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챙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올바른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을 함께 병행해야 합니다. 생각의 힘. 우리의 생각은 우리 주변의 현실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의지력 개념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원칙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끌어당긴다는 끌어당김의 법칙에 기초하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긍정적인 생각에 집중한다면 우리는 긍정적인 것들을 우리의 삶에 끌어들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부를 얻기 위해서는 풍요, 번영, 성공에 대한 생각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매일 책을 읽어야 합니다. 책이 없는 사람, 책은 있는데 읽을 시간이 없는 사람, 여행이나 관찰, 지적인 교류를 할 기회가 없는 사람은 정신적으로 충만하게 살 수 없습니다. 정신적으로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지적 유희가 필요하며 주변에 감상하거나 이용할 수 있는 예술이나 미의 대상이 있어야 합니다. 분명한 목적과 실천 계획. 부를 얻기 위해서는 명확한 목적의식과 행동 계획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부자가 되고 싶은 욕망을 갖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명확한 목표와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실천 계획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부자가 되는 과학적 방법은 모든 사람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부와 풍요를 얻기 위한 실용적이고 실행 가능한 단계를 제공하는 강력하고 시대를 초월한 책입니다. 명확한 목표를 갖는 것, 원하는 결과를 시각화하고 집중하는 것, 모든 거래에서 정직하고 공정한 것, 감사함을 쌓아가는 것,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챙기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는 단지 빠르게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부를 향한 사고방식과 접근 방식을 바꾸기 위한 지침입니다. 등장하는 원칙들은 단순히 금전적, 재정적인 성공 외에도 삶의 어떤 영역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하는 것이 내 것이 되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과 신념을 가지고 깨달아야 합니다. 늘 감사하는 훈련을 하면 신념도 강화되고 목적의식이 새롭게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짧게 요약한 부분들에 대해 실행에 옮기는 사람은 분명히 부자가 될 것입니다. 부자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우리가 얼마나 확고한 비전 이미지를 가지고 있느냐, 또 얼마나 뚜렷한 목적의식을 갖고 있는지에 따라 다를 것입니다. 이상으로 감성 브레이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